2장 실습 뒷부분 파이썬에서의 시퀀스 생성과 slicing 및 시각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퀀스 생성 방법부터 살펴보면 파이썬에서는 NumPy 라이브러리를 활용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시퀀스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linspace 함수를 사용해 숫자 시퀀스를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코드를 보시면 numpy linspace 0, 10, 12를 통해 0부터 10까지 11개의 숫자를 균등한 간격으로 생성했습니다. 결과 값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0부터 10까지의 숫자 배열이 됩니다. 두 번째는 arange 함수를 사용해서 스텝 간격으로 배치된 숫자의 시퀀스를 반환하는 방법입니다. numpy arange 0, 10을 사용하면 0부터 9까지의 배열이 생성되는데 스텝을 지정하지 않으면 기본값 1이 사용됩니다. 이때 끝 인덱스가 10이 아니라 9까지만 생성된다는 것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indexing 방법은 숫자뿐 아니라 slicing과 같은 문자열 indexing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0에서 9까지 10개의 인덱스를 생성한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slicing을 사용해 문자열에서 특정 문자를 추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Slicing은 시퀀스의 일부를 추출하는 기능입니다. 예시를 보시면 hello world라는 문자열에서 3에서 6까지의 인덱스를 사용해 LO라는 부분 문자열을 추출했습니다. 이번에는 배열 indexing 기초에 해당하는 2차원 배열 생성 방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코드를 순서대로 차근차근 이해해보면 먼저 numpy의 arange 함수를 사용해 0부터 15까지 1차원 배열을 생성합니다. 그 다음으로 numpy array 함수로 감쌉니다. 이것을 reshape method를 사용해 사행사열의 2차원 배열로 변형합니다. 이 결과를 변수 a에 할당합니다. 결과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0부터 15까지의 숫자가 사행사열로 구성된 배열입니다. 다음으로 단일 요소 접근 방법입니다. 2차원 배열에서 특정 요소에 접근하려면 A행 인덱스, 열 인덱스 형태를 사용합니다. 예시에서 A1, 2는 2행 3열의 요소에 접근하는 것이고 그 값은 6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파이썬에서 인덱스는 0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행을 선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A의 두 개의 대괄호로 감싼 1, 3은 A 배열에서 1번 인덱스와 3번 인덱스 행을 선택하는 코드입니다. 결과는 두 행으로 구성된 새로운 배열이 됩니다. NumPy 배열의 indexing은 데이터 분석 및 처리에서 특정 데이터만 추출하거나 조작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고급 indexing 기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행과 특정 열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A 콜론 0, 2에서 콜론은 모든 행을 의미하고 0, 2는 첫 번째와 세 번째 열을 선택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면 배열 A에서 모든 행의 첫 번째 열과 세 번째 열만 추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분 행렬 선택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numpy ix 함수를 사용해 2행과 4행 그리고 1열, 3열, 4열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인덱스를 생성합니다. 출력 결과를 보시면 4, 6, 7, 12, 14, 15와 같이 2행과 4행에서 각각 1열, 3열, 4열의 요소만 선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슬라이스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슬라이스 1, 4, 2를 통해 인덱스 1부터 시작해서 인덱스 3, 2만까지 이 간격으로 행을 선택합니다. 즉, 인덱스 1과 3의 행을 선택합니다. 마찬가지로 0, 3, 2는 인덱스 0부터 인덱스 2까지 이 간격으로 선택하므로 인덱스 0과 2, 즉 1열과 3열 선택합니다. 결과는 4, 6, 12, 14와 같이 2 곱하기 2 크기의 부분 행렬이 생성됩니다. 이러한 indexing 기법은 대용량 데이터에서 필요한 부분만 효율적으로 추출하고 처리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특히 데이터 분석이나 과학 계산에서 자주 활용되는 기술입니다. 이제 참, 거짓과 같은 논리값을 indexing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코드를 보시면 keeprows 변수에는 numpy의 zeros 함수를 사용하여 A 배열의 행 개수만큼 false 값, 즉 0으로 구성된 boolean 배열을 만들어 저장합니다. 이어서 keep rows 1, 3은 true를 통해 두 번째와 네 번째 위치의 값만 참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적으로 keep rows는 거짓, 참, 거짓, 참 배열이 됩니다. 이렇게 만든 boolean 배열을 인덱스로 사용하면 참값에 해당하는 위치의 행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A keep rows 부분이 바로 boolean indexing입니다. 출력 결과를 보시면 4, 5, 6, 7, 10, 2, 13, 14, 15로 2행과 4행만 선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논리값 indexing과 리스트 indexing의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둘 다 특정 행을 선택하는 데 사용할 수 있지만 사용 방식과 결과가 약간 다릅니다. A numpy array 0101은 배열의 인덱스를 직접 지정하는 방식으로 0번째, 첫 번째, 0번째, 첫 번째 행을 선택합니다. 이 경우 중복은 허용됩니다. 반면 A keep rows는 참값이 있는 위치의 행만 선택합니다. 이 방식은 조건에 따라 행을 필터링할 때 특히 유용합니다. 논리값 indexing은 특히 데이터 분석에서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 추출하고자 할 때 매우 편리한 기능입니다. 가령 키가 170cm 이상인 학생만 선택하거나 특정 점수 이상의 시험 결과만 추출하는 등의 작업에서 논리값 indexing이 매우 편리합니다. 드디어 pandas 데이터 프레임을 소개하겠습니다. 데이터 프레임은 pandas에서 가장 중요한 데이터 구조입니다. 이것은 마치 엑셀의 스프레드시트처럼 행과 열로 구성된 표 형태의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엑셀에서 보던 그 표를 파이썬으로 가져와서 분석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분석을 위해 CSV 파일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umPy를 np라는 이름으로 불러온 것처럼 이번에는 pandas를 pd라는 별칭으로 불러옵니다. NumPy를 pd, pandas를 np로 불러오는 분이 계시다면 그 코드는 만든 사람만 쓸 수 있을 것이므로 일반적인 약속에 따라 numpy를 np, pandas를 pd로 불러옵니다. 데이터 처리를 위해 read 명령어로 auto csv 파일을 읽어겠습니다. 여기서 auto csv는 자동차 데이터가 담긴 파일명인데 우리는 이 파일을 읽어서 auto라는 변수에 저장하려고 합니다. 로딩이 끝나면 다음과 같이 데이터의 전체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가 잘 로딩된 것이 확인되면 결측값이 없는지 중복값은 없는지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은 결측값을 물음표로 코딩해 둔 것 때문에 약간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데이터 분석에서 결측값이란 데이터가 없거나 누락된 부분을 말합니다. 이 문제를 고치려면 pandas read csv에 na value라는 인자를 넣어주어야 합니다. na value 물음표는 파일에서 물음표 기호가 있는 부분을 데이터 없음으로 인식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delim은 delimiter, 즉 구분 문자를 의미하는 것으로 공백을 참으로 설정함으로써 공백을 구분자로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결측값이 있는 행을 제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dropna는 결측값이 있는 행을 모두 제거하고 새로운 데이터 프레임 auto new를 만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pandas로 데이터 프레임을 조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프레임 정보 확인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Auto shape은 데이터 프레임의 크기를 알려줍니다. 결과가 397 9로 되어 있는데 이는 397개의 행과 9개의 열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397개의 자동차 데이터가 있고 각 자동차마다 9가지 특성이 기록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uto column을 사용하면 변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결과 이미지에서와 같이 데이터 프레임의 열 이름 목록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각 열이 어떤 정보를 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행 선택 방법입니다. Pandas에서는 여러 방법으로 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Auto 3은 처음 3개의 행을 선택합니다. 데이터의 일부분만 빠르게 살펴보고 싶을 때 이 방법이 매우 유용합니다. 조건을 만족하는 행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열의 값이 80보다 큰 행을 찾아 boolean 배열을 만드는 것이 그 예입니다. 가령 1980년 이후에 생산된 자동차만 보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열 선택 방법입니다. Auto MPG horsepower는 MPG 즉 연비와 horsepower 즉 마력 두 열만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면 특정 관심 특성만 추출하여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결과를 통해 주행 마력과 연비를 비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데이터 프레임 indexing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덱스 설정 방법입니다. Name 열을 인덱스로 설정하는 코드를 통해 행 번호 대신 자동차 이름을 기준으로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마치 엑셀에서 첫 번째 열을 기준으로 데이터를 정렬하고 찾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인덱스를 이용한 접근 방법입니다. 첫째, 자동차 이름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row라는 리스트에 두 자동차 이름을 담습니다. 그 다음에 auto re DataFrame의 LOC method를 사용해 row에 있는 인덱스 값들에 해당하는 행들을 선택합니다. 두 번째로 위치 번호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Auto re DataFrame에서 iloc method를 사용해 인덱스 번호 3과 4, 즉 네 번째와 다섯 번째 행을 선택합니다. 셋째, 모든 행과 특정 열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코드는 auto re DataFrame에서 iloc method를 사용해 모든 자동차에 대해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특성만 보여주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건을 조합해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복잡해 보이는 auto re LOC 코드는 1980년 이후 제조된 자동차 중 연비가 30 mpg 이상인 자동차만 선택하고 이들의 무게와 원산지만 보여줍니다. 이러한 방법은 대규모 데이터에서 특정 조건에 맞는 정보만 추출하고자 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연비가 좋으면서도 최근에 생산된 자동차의 무게와 원산지만 알고 싶을 때 위와 같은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andas의 이러한 기능들은 데이터 분석가들이 대용량 데이터에서 필요한 정보만 빠르게 추출하고 분석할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Pandas를 이용하면 데이터 프레임에서 직접 다양한 그래프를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산점도를 그리는 방법입니다. AX 변수에 auto DataFrame의 plot method 중 scatter 함수를 사용해서 결과를 저장합니다. Horsepower 즉 마력과 MPG 즉 연비를 이용해 산점도를 그려보겠습니다. 출력된 결과를 보면 자동차의 마력을 가로축에, 연비를 세로축에 배치한 산점도 그래프를 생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에 이 X 변수를 이용해 그래프의 제목을 설정하거나 다른 속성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범주형 변수로 변환하는 방법입니다. Auto DataFrame의 실린더 열을 pandas의 시리즈 함수를 사용해 새로 만들고 이때 데이터 타입을 카테고리로 지정합니다. 쉽게 풀어 설명하자면 자동차 데이터에서 실린더 수를 나타내는 열을 숫자가 아닌 범주형 데이터로 바꾸는 코드입니다. 숫자 데이터를 범주형으로 변환하면 이 값들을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구분된 그룹으로 취급합니다. 이렇게 하면 4기통 차량, 6기통 차량 등으로 그룹화하여 상자 그림 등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제 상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출력된 결과를 통해 실린더 수에 따라 연비가 어떻게 다른지 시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auto DataFrame에서 hist 함수를 사용해 MPG 열의 데이터를 빨간색 히스토그램으로 그리고 구간을 12개로 나눕니다. 이 코드를 통해 자동차 연비의 분포를 보여주는 히스토그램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은 데이터의 분포를 막대 그래프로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color red는 그래프의 색상을 빨간색으로 지정하고 bin 12는 연비 데이터를 12개의 구간으로 나누어 표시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그래프를 통해 연비 값들이 어떤 범위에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점도 행렬을 그리는 방법입니다. pandas의 plotting 모듈에 있는 scatter matrix 함수를 사용하여 auto DataFrame에서 세 가지 특성인 연비, 배기량, 무게를 선택해 모든 가능한 조합의 산점도를 한 번에 그릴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총 9개의 작은 그래프로 구성된 행렬 형태로 표시됩니다. 대각선에는 각 변수의 분포가 표시되고 나머지 위치에는 두 변수 간의 산점도가 표시됩니다. 이를 통해 세 변수 사이의 모든 관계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 데이터 탐색에 매우 유용합니다. 데이터 분석에서 가장 기본적인 단계는 데이터의 전반적인 특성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pandas는 이를 위한 편리한 함수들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로 기술 통계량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Describe 함수는 연비인 MPG와 무게인 weight 두 열에 대한 기술 통계를 한 번에 보여줍니다. 결과 표를 보시면 다양한 통계값이 제공됩니다. 카운트는 데이터의 개수로 392개의 자동차 데이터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외에 평균과 데이터의 흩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표준 편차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통계량을 통해 데이터의 중심 경향성과 분포 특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비의 중앙값은 22.75 mpg인데 이는 절반의 자동차가 이 값보다 연비가 좋고 절반은 나쁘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 단일 열에 대한 요약도 가능합니다. Auto MPG describe는 연비 열에 대한 기술 통계만 보여줍니다. 이는 특정 변수의 분포에 집중하고 싶을 때 유용합니다. 정리하면 우리는 2장 실습을 통해 파이썬의 데이터 분석을 위한 핵심 라이브러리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첫째, NumPy는 수치 계산을 위한 효율적인 배열 연산을 제공합니다. 둘째, Matplotlib은 다양한 유형의 그래프와 시각화 도구를 제공합니다. 산점도, 히스토그램, 상자 그림 등 여러 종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 데이터의 패턴과 관계를 시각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pandas는 데이터 조작과 분석을 위한 고수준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엑셀과 같은 표 형태의 데이터를 쉽게 다룰 수 있는 데이터 프레임이 핵심 구조였습니다. 넷째, 파이썬의 slicing과 indexing은 데이터 부분집합 접근의 강력한 도구입니다. 특히 Boolean indexing을 통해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 쉽게 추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다양한 데이터 시각화 기법을 배웠습니다. 이는 탐색적 데이터 분석에 매우 유용하며 데이터의 특성과 패턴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